자, 어저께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단일화 절대 없다고 했습니다. 그 뒤에는 지금 명태균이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더 놀라운 것은 단일화를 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결국 할 것이다라는 얘기를 또 듣고 있습니다. 자, 김한 기자 보시기에 어디까지 진실이고 우리가 어디까지 믿으면 됩니까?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를 안 하겠다는 의지는 확실한 것 같아요. 본인, 본인 차원에서는. 근데 물론 정치가 굉장히 변동성이 크고 생물이라고 할 만큼 어, 변동성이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뭐 오늘 내일 뭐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본인 의지로는 본인은 내심은 안 한다. 이게 확실한 것 같고 두 가지 이유에서 그런 것 같아요. 하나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말하자면 보수의 미래를 참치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저들하고 손을 잡고 결국에 후보를 내주는 모양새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말하자면 본인이 이 선거가 끝났을 때 얻게 될 득에 비해서 현실적으로 얻을 득, 뭐 총리 자리를 제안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이게 뭐 사실 뭐 되지도 않을 거니까 <laughs> 뭐 이 득이 크지 않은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어제 기자회견에서도 말했지만 어, 인간적인 모욕감이 좀 있는 거는 사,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정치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준석과 안철수가 <laughs> 화해하지 못했던 이유도 서로가 서로에게 모욕감을 느꼈기 때문인데, 지금 이준석은 문자 하나가 올 때마다 모욕감을 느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자기를 쫓아낼 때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를 어, 이준석 의원이랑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그 당시의 일을 오늘, 어제 일처럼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누가 어떻게 문자를 보냈고 뭐라고 얘기를 했고 이거를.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상처를 받은 사람은 그 당시의 상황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본인에게 다시 이, 이, 이 당에 들어와서 뭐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인간적인 모욕감을 느끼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조금 더 이제 어, 저 내용들이 굉장히 사적인 감정도 있지만 굉장히 공적인 전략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어차피 질 선거예요. 예, 사실상 뭐 단일화를 계속 얘기를 하죠. 왜냐면은 사실 그 어, 이재명 정권을 탄생하기를 바라지 않는 어, 그런 주된 언론들이 계속 덧셈을 해가지고 이게 같이 일 퍼센트 차이 나냐 이 덧셈 계산만 하는데 사실상 양자 대결을 보면 십 퍼센트 이상이 차이가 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일화를 해도 그 효과를 낼 것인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이준석 후보는 어떻게 보면 선거에 굉장히 어, 밝고 어떤 그 전략에도 꽤 어, 밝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 자신이 잊지 않아서 실패를 하는 경험을 줘야겠다. 왜? 자신이 어, 기여를 해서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켜 놨더니 자기는 쫓겨나는 경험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악착같이 자기가 없으면 망한다라는 그 기억을 보수 정당에게 이번에 유일하게 어, 심어줄 기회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어차피 좌절될 그 선거라면은 자신이 이름이 한 번이라도 이 대통령 선거에 찍혀보는 게 낫다. 그리고 그 외에 뭐, 모든 이득들이 압도적으로 단일화하지 않는 거에 더 유리하다고 판단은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뭐 안, 오늘 오전에 이제 안철수 그 의원조차도 뭐 와가지고 아, 요직을 해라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 <laughs> 뭐 둘이 합치면은 뭐 집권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부분을 조금 뛰어넘는, 어차피 이재명의 시기는 온다라고 아마 이준석 어, 어, 후보는 이제 판단을 하는 것 같고, 오히려 이번 기회에 보수 너네들은 내가 없으면 망, 망해, 무조건 망해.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떤 한 축이 분명히 될 거야 라는 그런 어떤 의지가 훨씬 강해 보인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제 지금 어저께 어, 이준석과 명태균 누가 먼저 전화했느냐 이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명태균이 전화했다라고 하는 것을 어제 기자회견을 하는 중에 서울에서 이명수 기자가 물었지 않습니까? 먼저 기자회견장에서 이명수 기자가 이준석에게 어떻게 물었는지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국민의힘에서 그 이준석이 딱 얘기했잖아. 그쪽 이준석 어, 측에서 하면서 윤핵관들이 당권을 주겠다.
당권을 주겠다?
그 기사 떴대 아까 아침 나, 응, 그 제안을 했다.
어, 나 못 봤어요. 예. 음.
그 당권은 뭐 그 당원들이 주지 뭐 자기들이 주나?
네.
그, 그 얘기는 뭐겠어?
예.
이, 이준석 대표 쪽에서 흘렸던 거는 뭐냐면 더 내놔라는 얘기죠.
예.
더 내놔라.
아, 예.
그래야 협상이 될 거 아니야. 아, 상대가 갖고 있는 카드가 뭔지를 알아야 뭐 할 거 아니야.
예. 형님, 준석이한테 연락 와?
네. 그건 노코멘트 해야지, 참.
아, 그래요? 아, 나한테는 얘기해 주는데 뭐 형님 동생간에 노코멘트?
그건 노코멘트 해야지.
예, 연락 오구만 씨. 그러니까 이거 형 머리 아니면 뭐 나올 일이 있나? 걔 머리로 되나 그게?
노코멘트 해야지.
노코멘트 해야지. 이제 그전에는 이준석과 통화했다라는 이제 질문이 있었는데 그 질문까지 듣고 우리 강승 변호사 얘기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하여튼 그, 저, 저, 이준석이가 내, 만, 내한테 전화했다더나.
형이 전화했다 하더구만.
아, 내가 전화했대?
어.
그렇구나. 지는 전화 안 했대?
너 전화 안 했다는데?
<laughs> 어?
어, 전화 안 했다는데?
아, 지가 전화 안 했대?
어.
어이야, 그렇구나.
어.
어, 그래, 알았어. 하여튼.
예, 예.
내가, 내가 어제 전화했나?
형이 어제 전화했잖아.
내가 확인해 볼게.
예, 알겠어요. 그, 그, 이제 그 통화 녹취록 좀 보내줘요, 형님 저한테.
어. 뭔 통화 녹취로 보내.
아유, 진짜 형님, 내, 내, 내 형님 저기 형 동생 관계에서 진짜 형님 통화한 거.
통화 녹취가 없다니까. 나는 녹취를 안 한다니까. 자꾸 산다.
아, 진짜 형님. 아니 선수끼리 왜 그래 형님? 형도.
아니, 그, 저, 팔, 팔 년 동안 저 녹취가 아홉 개 나왔다니까.
자, 일단 진위 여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어, 누가 먼저 전화한 거예요?
이준석에 따르면은 나한테 먼저 전화가 왔다 말을 하고 있고요.
예.
명태균은 반대로 얘기하고 있고요.
예.
근데 이준석의 말이 맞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두 번, 아, 전화가 이준석 말이 오히려 맞다.
일단은. 예, 이준석한테 전화가 와, 일단 먼저 온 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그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아마 여러 번 통화가 저는 있었을 걸 추정하고 있습니다.
명태균이 전화가 왔다. 예. 예.
근데 이제 첫 시작은 명태균 쪽에서 전화가 왔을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저는 일단은 보입니다. 근데 예, 예, 그런데 지금 왜 그러냐면 이준석이 처음에 질문을 받았을 때 어제 다섯 시경에 명태균 씨하고 통화하셨죠?
그럼, 그, 예, 예.
라고 물으니까 원래는 다, 저한테 연락이 왔다. 그 다음에 무슨 얘기 했냐? 내용은 기억 안 난다. 이래서 음. 완전히 뭉개버렸어요. 내용 아예 기억이 안 난다 그랬다가 좀 더 파고드니까 다른 거 파고드니까 단일화 관련돼서 얘기하지 않았냐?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던 이준석은 단일화 얘기하긴 했는데 내가 뭐 명태균한테 조언 들을 입장은 아니지 않냐? 이런 식으로 받아쳐요. 그래서 내용을 얘기 안 하고 막 비틉니다. 이야기를. 계속 숨기고 그 끝까지 인정을 안 하고 뭐, 뭐 몇 분 했냐? 얼마나 길게 했냐? 하나도 대답 안 했습니다.
자, 이제 진위 여부는 뭐 그 정도로 하고, <clears throat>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명태균이 존재하고 있고 지금 단일화 과정에서 뭔가 영향력을 행사한다라고는 볼 수 있습니까?
제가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고 그러니까 후보 교체 국면에서도 김문수 쪽에서 명태균한테 전화를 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상의했다라는 얘기를 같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한테 들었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그러면 김문수 후보 쪽에서 명태균에게 전화를 해서 한덕수와 김문수 단일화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다 친윤들이 저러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예.
그랬더니 명, 명태균 씨가 버텨라. 버티면 네가 이기는 게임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은 방송에서 처음 하시는 거예요?
네.
혹시 저 방송에서 처음 하시는, 그러면 거기에서 그 시점에 누가 김문수 측, 누가 저 국회의원입니까? 아니면
아, 의원은 아니고요. 윤석열 캠프에서 활동했다가 김문수 캠프로 넘어갔던 사람입니다.
사람이 이제 명태균한테 전화를 하니까 명태균은 야, 버티면 결국 너가 먹는다.
네.
음. 김문수 이긴다라고 이제 했다는.
뭘 고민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명태균이 여전히 지금 이제 국힘 대선 과정에서 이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들이 보기에는 명태균이 전략을 짜는 사람인 거죠. 명태균의 주특기가, 명태균도 본인도 감옥에서도 매일 그거 얘기를 했지만 판을 짜는 게 주특기 아닙니까? 근데 이제 한덕수, 김문수 교체론 이런 지금 단일화 이런 판이 명태균의 판이에요. 그러니까 명태균이 그 지점에서는 이들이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laughs> 제일 어, 전문가고 명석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어쨌든 명태균에게 전화를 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어보는 거고, 명도 지금 뭐 자기가 여기 창원에 있고 이런 신세지만 여전히 실력자들이 나에게 전화가 와. 이거를 이제 은연 계속 과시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명수 기자와의 통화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그런 상호적인 관계 속에서 지금 명태균이 그런 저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 이쪽에서도 여전히 아 이걸 그러면 명태균한테 한번 물어볼까? 이런 생각들을 할, 할 만큼 이 얘기는 뭡니까? 과거 선거에서 명태균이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지금 그러면 이준석도 서로 소통을 하고 있다. 전화를 먼저 했던 아니면 먼저 받고 나서 그 뒤에 명태균이 다시 전화를 했던 명태균이 어, 노골적으로 거짓말, 그 계산된 거짓말은 아주 잘하는 사람인데 저 이제 즉흥적으로 전화가 왔다 안 왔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전화를 했으면 전화를 했다고 할 건데 거기에서 머뭇머뭇 그러면 내가 전화를 했대? 뭐라고 묻는 것은 어쨌든 뭐 왔을 수 있고 갔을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준석이 단일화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에도 명태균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뭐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보다는 명태균의 입장을 이준석에게 전달했겠죠. 내가 볼 때는 넌 단일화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라는 입장이 명태 지금 판에서는 네가 단일화를 하면 넌 죽는 패가 되는 거야.
네.
뭐 이런 얘기를 이준석한테 했을 거고, 그럼 이준석이 여, 뭐 제가 이준석 의원이랑 얘기할 때 이준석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조언을 한 군데서만 듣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명 듣는데 예를 들면 자기 확신을 강화시켜주는 기제로 작동하겠죠. 예를 들면 어, 명사장도 단일화하지 말라 그랬고 뭐 이런 이런 이제 한, 어떤 판단의 근거 중에 하나가 되겠죠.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